특히 첫 집을 마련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규제로 가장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서울 시민의 절반이 집이 없다라는 주제로 영상 만들고 내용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꿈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어렸을 때부터 생각해오던 본인이 생각했던 꿈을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특히 우리 어렸을 때는 뭐 어떤 꿈들이 있었죠? 의사, 뭐 선생님, 간호사, 뭐 이런 구체적인 직업이 꿈이라고 얘기하는 상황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제 주변 친구들에게 야, 너 꿈이 뭐야? 그리고 요즘 너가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거 뭐야? 라고 물어보면 의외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이 꿈이다, 내 집 마련이 어떻게 보면 최종 목표가 되지 않을까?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또 요즘은 재테크적으로 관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 보금자리, 내 집, 우리 또 대한민국에서는 부동산이라는 게 불패라고 얘기하니까 내 집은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또 한편에서는 이 꿈을 무시하는 분들이 조금씩은 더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부동산 시장 거품이 끝났고 내 집 마련이라는 건 이제는 한국, 대한민국에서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꿈이 아니라 환상이 돼버렸다. 그래서 그냥 그런 꿈, 환상 쫓지 말고 현실에 안주하면서 현실에 만족하면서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났는데요. 뭐 맞고 틀리고는 없죠. 본인들의 생각을 얘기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는 좀 차갑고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몇 가지 자료를 좀 찾아봤고, 그 자료를 보면서 우리가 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주택 현실 한번 들여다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십삼 년도 기준 우리나라 전체 무주택 가구 수는 구백육십일만 가구라고 해요. 이십 년도에 구백만 명을 넘었는데 불과 삼 년 만에 천만 가구에 육박을 했습니다. 이십 년도 같은 경우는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랐던 시기고, 그때는 내 집 마련을 안 하면 안 되는 분위기였죠. 그래서 어떻게든 뭐라도 뭐 빌라도 올랐고 오피스텔도 올랐고 이런 집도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런 집들을 어떻게든 구매를 했다가 막 하락기가 터지고 부동산 시장이 좋아지지 않으니까 아, 다시 나는 무주택으로 돌아가야겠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을 좀 팔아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생겨났고, 한 백만 가구 수가 다시 무주택으로 돌아와서 지금 현재는 천만 가구가 무주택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면 이제 수도권 지역이 심각한데 서울, 경기, 인천을 합치면 무주택 가구 수가 오백만 가구를 넘어섰고요. 그 중에서도 서울은 전체 가구의 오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즉 절반 이상이 집을 가지고 있지 않는 거예요. 십칠 개 광역시 도시 중에 무주택 가구 수가 절반이 넘는 곳이 몇 군데인지 알고 계신가요? 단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곳은 어딜까요? 바로 서울이죠. 서울만 이 년 연속 무주택 비율이 계속 오르고 있다고 해요. 이건 좀 눈여겨볼 만한 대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서울만 그럴까요? 왜 서울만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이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은데 서울은 언제나 그랬습니다. 매번 그랬고 집값은 떨어지는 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곳이고 강남 불패, 똘똘한 한 채 이런 말들이 서울에서 다 나왔죠. 실제로 지난 이십 년간 서울 집값은 사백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엄청난 상승률이죠. 이런 상승률 때문에 그런 말들이 막 나온 것 같아요. 예전 어르신들이 막 했던 게 집을 사면 무조건 오른다, 집은 언제나 우상향하는 부동산이다. 뭐 실제로 통계상으로도 그래 왔고요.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은 부동산을 참 좋아하는 것 같은데 뭐 수치상으로 봐도 사백십구 퍼센트가 올랐으니까요. 대단히 오른 상승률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막 파도 치는 것처럼 잠깐 올랐다가 다시 빠지기도 하고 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기도 하고 이런 현상들이 이어졌지만 서울은 줄곧 우상향이었습니다. 부동산 하락기라고 얘기하는 이십삼 년도에서 이십오 년도 초까지도 서울 집값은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 어려운 시기에도 서울은 올랐어요. 반면 이제 비수도권 같은 경우는 일 점 칠 퍼센트가 떨어졌다고 하는데 서울 집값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어, 올라가는 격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내 월급, 내 자산보다 훨씬 빠르게 올라가는 집값 앞에서 청년들이나 신혼부부나 고령층 일 인 가구들은 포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점점 무주택을 선택하는 경우들이 많고 이 수치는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있는 현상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청년들 보면 뭐 제가 얼마 전에 이십 대 중반 남자분이랑 이야기를 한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 경우 같은 경우에 이제 월급이 이백칠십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들 사이에서는 잘 받는 편이라고 합니다. 세금을 좀 떼고 나면 이십 대 중반에 젊은 청년이 이백칠십만 원이면 많이 받는 거죠. 근데 반전 같은 경우는 이 월급으로 강서구 오피스텔 전세도 감당이 안 된다고 해요. 또 삼십 대 중반인 분을 만났는데 결혼을 준비하시다가 전세 대출 한도 문제로 결혼 시기를 미뤘다고 합니다. 서울의 비싼 집값에 대출 규제까지 겹쳐지면서 결혼을 하려고 하면 내 집 마련을 해야 되고 내 집 마련을 해야 가정 꾸리기 기본 공식이 사실은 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결혼을 할 거면 내 집 마련을 해야 되고 결혼과 내 집 마련을 해야 내가 행복한 삶을, 내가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뀌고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어르신들은 어떨까요? 어르신들도 똑같습니다. 노인층 같은 경우도 연금 구십만 원으로 생활하는 칠십 대 독거 어르신 같은 경우는 이 보증금으로는 월세를 내고 생활하는 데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세요. 이게 다 서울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십 대인 친구도 삼십 대인 결혼을 앞둔 사람도 칠십 대 노년층도 다 이 집에 대한 부담을 느끼고 있는 대한민국 서울의 현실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뭐 서울 집값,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이러니하게 계속 돈을 벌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의 임대소득 같은 경우는 일 인당 평균 이천사백오십육만 원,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결국 집을 가진 사람은 돈을 더 벌고 없는 사람은 더 무거운 월세 부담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구조 속에서 뭐가 발생을 할까요? 계속 불평등에 대한 불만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정부는 어떻게 좀 대처를 하고 있을까요? 정부는 올해 이제 보게 됐을 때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육억으로 제한을 해버렸죠. 고강도 규제를 내놓았습니다. 집값이 오르니까 규제를 단행을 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 실수요자들, 집을 사려고 했던 사람들, 특히 첫 집을 마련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규제로 가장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내 집 마련 계획을 미룰 수밖에 없고 그 사이에 전세 월세 가격은 더 올랐죠. 한마디로 계속 악순환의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경매 채널이고 경매 이야기 자주 하니까 경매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 현상 속에서도 경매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고 빠르게 얘기하면 주택 매매는 규제가 많지만 경매는 비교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을 시도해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잔금을 납부를 해야 된다, 육억 규제를 했다라고 하면 사업자 대출로 우회를 할 수가 있고 경락잔금 대출을 이용한다 라고 하면 이 부분이 막혔다고 해도 여러 가지 지금 해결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물론 권리 분석이나 입지 파악이나 낙찰 후 리스크 등이 있는 재테크 투자 방법이긴 하지만 어렵지가 않아요. 이런 방법들 같은 경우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만 안 하게 됐을 때는 저는 오히려 일반 매매보다는 더 안정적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무리해서 내가 잘 알지도 못하는 그런 아파트들을 일반 매매로 사는 것보다 공부를 조금 하고 조금 더 안정적인 물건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사는 가격보다 더 싸게 산다 라고 하면 그 리스크는 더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지금처럼 시장의 매수 심리가 위축된 상황에서는 좋은 물건이 경쟁 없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걸 누군가는 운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절대 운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경매한 사람들 정말 이 공포 속에서 내가 돈을 벌어보겠다라는 마음으로 막 입찰하는 사람들은 용기 있는 사람이고, 이 용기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기회를 잡는 거고, 밖에서 이런 것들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저는 경매를 한다라고 하면 정보력이 준비가 돼야 되고, 그리고 경매를 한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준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 이 정보력을 수집하는 거와 그리고 준비한다라는 게 대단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어느 정도 그 공부를 하게 됐을 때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만 안 하면 저는 충분히 부동산 경매로도 어렵지 않게 재테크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서울 절반이 무주택이라는 현실은 이건 단순히 부동산 이슈가 아니라 우리 삶의 조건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정도면 전세로도 감사하죠. 대출받아도 집 못 사는 시대가 올 줄은 몰랐어요. 뭐 이런 이야기들만 하면서 현실을 탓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반대로 지금은 이 현실을 그대로 있는 거대로 받아들이고 냉정하게 현실을 파악하는 것도 하나의 준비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준비가 돼야 기회를 만들 수가 있고, 그 기회 속에서 우리는 돈을 벌 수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뭐 어렸을 때 생각했던 우리가 생각하는 본질적인 꿈에 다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내 집 마련은 사실 꿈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이다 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너무 꿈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낭만이 없어졌다. 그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경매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인 것 같고, 경매도 공부 열심히 꾸준히 하시면서 저도 경매 관련해서 이야기 많이 전달해보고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